안녕하세요. 한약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감염 후에 후유증으로 발생하는 잔기침, 기침 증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미크론이나 스텔스 오미크론은 상기도 감염이 주된 증상이어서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목에 있는 상피세포에 영향을 미쳐서 상피세포가 상하게 됩니다. 상피세포가 안정화되었을 때는 예민하게 반응하지는 않지만 오미크론 바이러스로 인하여 손상된 상피세포가 재생되는 과정에서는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예전에는 어떤 자극도 받지 않았던 먼지, 음식물, 꽃가루에 잔기침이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거나 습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좋으며, 종합감기약이 아닌 기침 증상에만 복용하는 약물을 복용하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발작성 기침입니다. 잔기침 수준이 아니고 한번 기침을 시작하면 뱃속에서부터 등에서부터 나오는 기침처럼 잠깐 동안 심하게 기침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내과에서 치료를 해도 잘 낫지 않는 기침을 하게 되는데, 발작성 기침은 평소에 감기에 걸렸을 때 하는 기침과는 유형이 다른 기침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 후유증으로 발생하는 기침은 기관지 염증이 아니어서 가래는 없고 기침만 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은 폐의 기능과는 무관하게 발생하는 증상이어서 폐의 사진을 촬영하여도 폐의 손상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길 바랍니다. 발작성 기침이나 잔기침이 잘 낫지 않은 경우에는 한의원에 가셔서 치료를 하셔도 됩니다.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약물을 알려드리면, 기침은 상기도가 손상되거나 폐가 건조해 발생하는 증상이어서 경옥고나 맥문동탕, 소청룡탕, 사물탕, 쌍화탕 등등을 복용하면 좋습니다. 혹 집에서 직접 달여서 복용하고 싶다면 약물 처방을 요즘에는 인터넷에 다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약재를 파는 곳에 가셔서 약물을 구입하여 집에서 달여 드셔도 됩니다. 코로나 후유증으로 나타나는 잔기침 증상은 시간이 지나면 코로나로 인하여 손상된 상기도 세포가 재생이 되면서 회복은 되겠지만 빠르게 회복되지 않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